안녕하십니까. 오늘 쿠키워즈란 걸 찍어볼 건데요.
형, 나 조금 늦게 했어.
알겠어. 쿠키워즈란 걸 찍어볼 건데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나문식입니다.
이번에는 훈식TV랑 한번 같이 대전 모드라는 쿠키워즈에 있는 게임을 해볼 겁니다.
네.
그럼 친선전에 들어가가지고 훈식TV를 한번 해볼까요?
네. 실력전으로 하죠.
그럼 실력전으로 한번 해보시죠.
아니요, 일반전이요.
훈식님이 저를 이길 수 있을까요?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락하고 하겠습니다.
그럼 덤비시죠. 전 처음부터 전설을 내겠습니다.
저도입니다.
번개마법 바니보이라는 전설을 내겠습니다. 졌네요.
따다다다다다다.
그러면은 센 쿠키를 소환해야죠.
네, 형 있는데 지지를 하겠습니다.
그럼 전설을 또 소환. 지진이라는 마법 전설이 있군요. 생각을 못했는데요. 아, 이거 어떻게 하죠? 제가 밀리고 있습니다.
아까웁니다. 우리 지지가 없어질 것 같은데요.
아, 어떻게 하죠?
어떻게 할까요?
전설이 있네요. 아, 망했다.
형팀이 이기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지? 아, 이겨야 돼. 이겨야 된다고.
형팀이 이기고 있습니다. 저도 형을 이겨야 되겠죠?
가즈아. 저기 여기 전설 놔두시고.
그러면 다시 마법을 쓰겠습니다.
그럼 가즈아. 전설만 소환하자.
그러면 형을 이겨보겠습니다.
이 게임은 전략도 필요한 게임인 것 같습니다.
그런가요? 저가 졌네요.
그럼 훈식TV랑은 헤어지고 다른 스토리 모드 그런 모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시작아, 니 혼자 찍어. 그럼 한번 스토리 모드를 들어가 볼까요?
스토리 모드? 알겠습니다.
아, 또 너랑 나랑 떨어져야 된다고. 같이 하는 거 아니라고. 그럼 한번 3, 2, 3, 3-2 스테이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 3-3을 깨보겠습니다.
이길 수 있을까 모르겠지만 전설이 있어서 이기겠네요.
저는 비행막을 소환할 겁니다.
그럼 오늘 4-1까지 한번 가볼까요?
그래요, 4-1까지 가봅시다.
니랑 하는 거 아니라고 나무식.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큰 애가 있네요.
바로 하겠습니다.
아, 어떻게 하죠? 그럼 와일드 딸기맛 쿠키라는 전설 쿠키를 내겠습니다.
영을 소환하겠습니다.
그냥 이겼네요. 건물을 공격하면 그냥 이기네요. 너무너무 쉽게 이겼습니다.
겠지만 저가 이겼습니다.
그럼 이제 또 계속 해볼까요?
여기에 소환하겠습니다. 질 것 같은데요?
그러면은 4-1까지 하고 오겠습니다.
그래서 못 뽑습니다.
그럼
동굴 탐험을 하시죠.
여기까지 왔는데요. 여기서부터 한번 해볼까요?
오겠죠?
3-8 스테이지까지 왔습니다.
누가 많지만 이길 순 있습니다.
그럼 3-8 스테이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4-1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엄청 약합니다.
이 맵은
그 다음은 얘로 해야 합니다.
다른 오는 애들을 이 타워, 이 호위 로봇을 지키는 것입니다.
다음에 얘를 죽이는 방법 이거입니다. 와서 죽이면 됩니다.
여기는 살짝 힘들군요.
이길 것 같죠?
뒤에를 조금 맞아줘야겠습니다.
진짜 이깁니다. 거짓말.
타이밍이 너무 좋았네요.
얻었죠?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풀린 여왕을 소환해야겠습니다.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스킬은 여기 있고 3입니다. 한 개는 두 개이고 한 개는 레벨은 30레벨입니다.
피회복을 해주겠습니다. 그럼 한번 계속 가보실까요?
그 다음에 말을 알려주겠습니다.
번개마법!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킬에서 있는 거는 이건 약이고 이거
너 그거 꺼줘. 나 유튜브 찍어야 돼. 여기 이제 악마 맛을 소환하시고요. 여기 또 막아주시고요. 아, 끄라고. 그리고 맞다를 소환해주시고 아까 시끄럽던 걸 우리 동생이 유튜브를 봐서입니다.
슈스를 합니다. 그 다음에 저는 영상을 찍은 게
이번 스테이지는 이겼네요.
그 다음에
제가 좋은 캐릭터가 있어서 이겼나 봅니다.
물로 해보겠습니다.
그럼 한번 다시...
안녕하세요. 저는
아, 힘들군요. 이제 또 다른 스테이지도 한번 해볼까요? 여긴 3구 스테이지군요. 4, 1 가려면 얼마 남지 않았군요. 그럼 한번 가보겠습니다.
내 유튜브 내 영상.
번개의 마법! 폭탄비양스! 빠바바바바방! 뾰롱! 와따랄스!
형, 내 영상 누르면 내 거 나와?
아니, 훈식TV라고 해야 돼?
그렇지요. 소환. 그럼 한번 이렇게 소환을 해보고 이제 또 소환합니다.
했는데?
표롱 빠바바바바방. 그리고 이렇게 놔두고 물량으로 밀고 갑시다. 물량 물량. 상대편이 물량이군요. 어떻게 하죠?
훈식TV.
번개 마법을 씁시다.
훈식TV.
이겼군요. 전설이 많아가지고 이겼나 봅니다. 이제 3-10 보스전인데요.
훈식 TV.
보스전이 이길 수 있을까요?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훈식
이겼으면 좋겠군요. 까까오 후후 까까까 후후 까까까 후후 까까까.
훈식 TV. 훈식 TV.
이런 거 편집해야겠다. 풍풍풍.
훈식 TV.
보스는 오염된 젤리웜이랍니다.
훈식 TV.
요즘마 쿠키가 이제 곧 닥터 와사비 연구소예요 라고 하는군요.
훈식 TV. 훈식 TV.
옆에서 내 동생이 유튜브 뭐를 하고 있군요. 야, 조금 작게 말해.
훈식 TV.
하늘이야 하늘 커다란 벌레가 이라고 말하는군요.
훈식 TV.
아, 너 때문에 그 부분 편집해야겠잖아. 아, 편집 까다로운데. 공격, 공격! 오염된 젤리웜 이깁시다! 까까까까까 까까까까 피해박스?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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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어? 뭐지요? 이건 하늘 공격하는 애들밖에 못 없애는 애입니까? 이거 어떻게 하죠? 참 공중 유닛이 많이 없는데요. 망했군요. 이거 어떻게 하죠? 다른 애들도 있어가지고 더 까다롭습니다. 여기 놔두고요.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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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제발, 제발, 제발 이겨주세요. 요, 요, 요. 제발, 제발, 제발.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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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제발 이겨주십시오. 사이다링스트, 사이다링스트.
제발 이겨주시면 좋겠사옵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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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진 유닛이 많이 없지만 이기면 좋겠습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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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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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요. 플립 좀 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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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나이스! 이겼습니다! 이겼습니다! 너무너무너무 이겼습니다! 이런 건 용감한 쿠키가 헉헉 사먹느라 아이싱 다 녹아버릴 뻔했네. 연구소 안은 안전하겠죠? 어서 빨리 들어가 보아요 라고 하네요. 오, 이렇게 이겼군요. 용암 쿠키가 이럴수가 연구소 안도 이미 당한 것 같아 라고 쓰여 있습니다. 닥터 와사비 쿠키는 무사한 걸까요? 라고 쓰여 있네요. 연구소 어디가 있을지도 몰라. 일단 연구소 안을 확인해보자 라고 합시다. 한번.